그러니까 조용히 해줄래? <laughs>
해주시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내가 내가 입모양 안 할 테니까 너가 해 그러면. 시 다시 시작.
안녕하세요. 화학교사 박다입니다.
<laughs> 오늘 배울 내용은 어, 강산과 강염기에 대해서 다룰 텐데, 강산과 강염기에 대해서는 개념적으로는 알고 있을 거고, 저번 시간에 알파 이온화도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정리를 해본 적이 있었는데, 이때 어, 새로운 용어, 여기 영어로 써있지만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얘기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넣어봤어요. 강산과 강염기를 이야기할 때는 평준화 효과라는 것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는데, 이 평준화 효과라는 건 뭐냐면 용매가, 용매가 산과 염기에 미치는 영향인 거예요. 그러니까 용매 그 자체가 산 또는 염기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자면 내가 강산을 물에 녹였어요. 그럼 물이 용매인 거죠. 그러면 이 용매는 만약에 강산을 용매에 녹였으니까 용매는 물이면서 동시에 그 물은 염기가 되겠죠. 그러면 그 물이 얼마나 염기성을 띠는가에 따라서 그 물질, 강산의 산도가 결정되는 거. 그 역도 성립하는 거고, 어쨌든 이런 식으로 강산에 대한 용매가 얼마나 산도 또는 염기도를 가지는가에 따라서 강산 또는 강염기가 어느 정도인지 그게 결정되는 효과, 그것을 평준화 효과라고 부릅니다. 근데 요걸 이해하려면 일단 우리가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강산 여섯 가지를 알고 있어야 되는데, 대표적으로 염산, 에이치씨엘, 에이치비알, 브롬산, 아이오딘산, 에이치아이, 그리고 황산, 에이치 투 에스오 포, 질산, 에이치엔오 쓰리, 그리고 이제부터 잘 알아둬야 하는 과염소산, 에이치씨엘오 포, 요렇게가 정말 유명한 여섯 가지 강산인데, 이 강산들은 물을 용매로 했을 때 얘가 에이치씨엘을 녹인 것인지 혹은 뭐 과염소산을 녹인 것인지 다 녹인 다음에 평형에 도달한 다음에는 이것들을 구분할 수 없다라는 게 특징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사용한 용매가, 용매가 물일 경우에 이 산들은, 강산들은 모두 다 이온화될 거라서 이온화도가 매우 커서 모두 다 이온화되면 남는 것이라고는 이런 꼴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라는 하이드로늄 이온밖에 없기 때문에 이 하이드로늄 이온에 대해서는 다 비슷비슷한 특징을 가져서 얘네들 사이에서의 구분을 해내기가 어렵다. 그게 평준, 평준화됐다. 그래서 평준화 효과라고 부릅니다.
이 사실을 조금 더 자세하게 이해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를 보면은 아까 말했던 염산, 강산 중에서 산도의 세기가 강력한 염산이 보이고요. 이 염산 밑에 황산 뭐 이런 것도 보이고, 이 염산이랑 거의 비슷한 케이에이, pka 값을 갖는 게 바로 과염소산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거의 구분이 안 되는 거죠. 물론 이 값을 굳이 나타낸다면 케이에이 값은 뭐 십의 뭐 칠 승부터 십의 십일 승까지도 될 만큼 매우 매우 큰 값인 거죠. 그러니까 평형이 오른쪽에 완벽하게 치우쳐 있다. 다시 말하면 반응물보다 생성물의 양이 훨씬 많다. 근데 강산, 이 물에 녹았을 때 생성물은 하이드로늄 이온밖에 없기 때문에, 하이드로늄 이온과 짝염기 그거밖에 없기 때문에, 그럼 이 짝염기가 하이드로늄 이온이랑 얼마나 친화를 가졌냐가 역반응을 결정할 거고, 그 역반응이 얼마나 센가에 따라서 이게 평형에 다시 도달하려고 하겠죠. 근데 실제로 씨엘 마이너스 혹은 에이치에스오포, 에이치투에스오포 이 마이너스 뭐 이런 애들은 다시 하이드로늄 이온과 결합해서 역으로 가려는 그런 반응, 다시 말하면 이 이온들이 하이드로늄 이온에 대해서 친화성, 즉 양성자 친화성이 없다, 친화력이 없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기 때문에 얘네들끼리 서로 구분해내기는 쉽지 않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몇 가지 예시를 다시 한번 여기다가 적어볼게요. 자, 다시 이어서 설명을 하자면 과염소산이 물에 녹아서 해리하는 반응, 또 염산이 물에 녹아서 해리하는 이 반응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어, 얘네 둘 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강산이고 아세트산은 약산의 대표적인 물질인데, 이 물질들이 이온화됐을 때 나온 생성물에는 공통적으로 하이드로늄 이온을 가지고 있죠. 이 하이드로늄 이온이 얼만큼 있냐, 그리고 이때 사용한 이 물이 얼마나 강산에 대해서 염기도를 나타내는가, 그거에 따라서 이 역반응이 결정된다는 얘기죠. 즉 과염소산을 물에 녹여서 이렇게 됐으면 이 과염소산의 짝염기인 씨엘오포 마이너스가 얼마나 양성자랑 다시 결합해서 이게 되려고 하는가가 역반응이기 때문에 얘랑 얘가 친화력이 좋다. 다시 말하면 씨엘오포 마이너스가 양성자 친화력이 높다라고 한다면 역반응이 잘 일어난다는 얘기고, 그건 강산이 아니란 얘기겠죠. 연화력이 없다라고 볼 수 있는 게 강산의 특징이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강산은 이렇게 확실하게 이온화돼서 하이드로늄 이온을 내놓고 이들이 물에 의해서도 효과를 가질 수가 있는데 얘가 산이고 그거에 대해서 얘는 염기, 용매이면서 염기로 작용을 하는데 이 물도 물에 자체 이온화가 생길 수 있는데 그 양을 무시해도 될 만큼 이게 훨씬 더 많이 생기죠. 누구로부터? 얘로부터. 그렇기 때문에 이것들을 얘가 녹여서 생긴 얘인지 얘를 녹여서 생긴 얘인지 구분할 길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약산을 보면은 똑같이 이렇게 하이드로늄 이온이 나오지만 여기서 생긴 이 짝 염기, 이 물질이 약산이기 때문에 조금 더 강한 염기겠죠. 그러니까 이 말은 얘가 양성자랑 결합해서 이쪽으로 가려는 반응이 잘 일어난다는 얘기고, 다시 말하면 이 아세트산 이온은 양성자 친화력이 큰 물질인 거고, 그러면 물이 용매가 아닌 상황을 보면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텐데, 물이 용매가 아닌, 이를테면 이렇게 반응식을 두 개를 써봤을 때 어, 여기에서는 이 아세트산이 물에 녹인 아세트산이 아니라 무수 아세트산, 즉 다시 말하면 물기 하나도 없는 아세트산이라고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고, 이 아세트산이 용매이면서, 용매이면서 어쨌든 과염소산에 비해서 약하니까 양성자를 받아서 이런 모양이 되는 거니까 이 화학 반응식에서 과염소산이 산으로 쓰였고 아세트산이 염기로 쓰인 거죠. 다시 말하면 아세트산에, 무수 아세트산에 과염소산을 녹인 상황인 거고 얘가 용매로 쓰인 상황인 거다. 그때 이 반응이 일어날 때 이때 이들 사이의 K값과 이들 사이의 K값에는 차이가 존재를 하는 거죠. 즉 다시 말하면 이 아세트산, 무수 아세트산이 해리되는 것이, 그래서 얘가 가진 그 염기성이 얘가 가진 산도를 결정을 했기 때문에 얘랑 얘가 물에서는 비슷하게 K값이 십의 뭐 칠 승 정도로 차이가 없어서 알 길이 없지만 무수 아세트산의 경우에서는 무수 아세트산을 용매로 했을 때는 과염소산이 에이치씨엘에 비해서 한 오천 배 정도 요 반응이 잘 일어난다. 다시 말하면 더 강력한 산으로서 쓰일 수 있다를 알 수 있어요. 그렇게 됐을 때 부르는 용어가 요것들, 요것들이 아까도 말했다시피 용매로 쓰였다고 했죠. 용매인데 이 둘 사이를 구분할 수 없어. 평준화. 비슷해 보여. 그런 걸 평준화 용매라고 부르고, 무수 아세트산처럼 이들 사이의 차이를 밝혀낼 수 있는 걸 구별 용매, 뭐 구별성 용매라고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산의 이온화 상수, 산해리 상수는 케이에이로 나타내고 화학 반응식은 주로 약산에 대해서 쓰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에이치에이 꼴로 많이 쓰게 되더라. 아니어도 상관없지만 그럼 이거에 대한 평형상수식을 쓰게 되면 K는 에이치에이, 에이치 투 오 liquid 분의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 에이큐, 에이 마이너스 에이큐로 나타낼 수 있는데 이때 이 liquid는 같은 값을 가질 거니까 변화가 없을 거니까 이 변화를 무시할 수 있어서 평형상수식에서는 이런 균일한 용매 혹은 물, 액체, 고체는 나타내지 않는다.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는 게 결국 케이에이가 되는 거다라는 거죠. 그럼 케이에이가 크려면, 즉 다시 말하면 케이에이가 크다는 얘기는 뭘 많이 내놓는다는 얘기? 산, 수소이온을 많이 내놓는다는 얘기니까 수소이온을 많이 내놓을수록, 즉 다시 말하면 케이에이가 클수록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를 많이 내놓을 거고 더 강력한 강산일 거고 피에이치는 더 작을 거다. 이거를 같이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때 에이치씨엘에 대해서 짝 염기인 씨엘 마이너스는 강산의 짝 염기니까 염기의 세기가 가장 약한 것을 볼 수가 있죠. 즉 다시 H를 붙이려고 하지 못하더라 라는 얘기고, 여기에 있는 A일수록 여기 예를 들면 씨에이치 쓰리 마이너스라는 얘기는 이 물질로 존재하기보다는 메테인으로 존재하는 것이 더 안정하다는 얘기는 얘는 빨리 H 플러스를 받고 싶어해. 다시 말하면 C에 있는 전자를 빨리 주고 싶어. 얘는 강력한 염기야 라고도 해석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이 표를 보고 아래에서 위로 갈수록 케이에이 값이 클 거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올수록 케이비, 우리가 앞으로 부르게 될 값이 클 거다. 그것도 같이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 여기서 또 다르게 용어를 정리를 해보자면 어, 우리가 아까 강산의 대표주자 여섯 가지를 알아야 되는데 그 중에서 과염소산 에이치씨엘오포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이 에이치씨엘오포를 불러주는 한국 이름이 과염소산이죠. 여기서 여기에서 과라는 말은 산소가 과하게 많다는 산소산의 이름을 붙일 때 쓰는 용어라서 여기서 산소를 하나 뺀 에이치씨엘오쓰리의 이름이 염소산이고, 이거에서 또 산소를 하나 뺀 에이치씨엘오투 꼴을 불러주는 이름이 산소가 또 빠졌을 때는 아를 붙여서 아염소산 이렇게 불러주게 되고, 그리고 나서도 또 빠지게 되면 에이치씨엘오가 되는데, 이 에이치씨엘오가 되면 산소가 또 빠졌으니까 아에서 산소가 또 빠지면 붙여주는 게 하이포아 혹은 하이포 염소산이라고 붙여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접두어를 설명하기 위한 거고, 그러니까 우리가 산소산이라고 부르는 어떤 물질이 산소랑 결합해서 산성의 성질을 나타내는 물질들, 이런 애들은, 이런 애들은 산소가 과하게 많으면 과를 붙이고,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애에서 산소가 줄어들었을 땐 아를 붙이고, 그거보다 더 줄어들었을 때는 하이포 혹은 하이포아를 붙이게 되는 명명법을 사용하더라. 이거는 그냥 지식적인 면에서 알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 질산 에이치엔오쓰리가 질산이죠. 이름을 내가 아질산이 뭐니 혹은 물질 아질산을 사용해서 라고 하면 화학식이 에이치엔오투가 되겠다를 알고 해결할 수 있을 정도로 정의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여기서 설명하고자 하는 거는 딱 하나입니다. 케이에이가 하나가 아니고 케이에이투, 케이에이쓰리, 즉 내놓을 수 있는 수소의 개수가 몇 개냐에 따라서 케이에이쓰리, 포, 파이브까지도 갈 수 있는 거죠. 예를 들면 탄산이면 수소가 두 개 있죠. 그 두 개 중에 먼저 빠지는 수소에 대해서 그 수소가 빠지는 것과 관련된 화학 반응식에 대한 케이에이 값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거기서 또 하나 더 빠질 때에 대한 반응식에 대한 케이에이 값이 있을 거고, 그러면 처음에 빠지는 애를 케이에이원이라고 표현하고 두 번째로 빠지는 애를 케이에이투라고 많이 표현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얘가 강력한 산이다라는 걸 알고 있죠. 황산이 강력한 산이라서 케이에이 값이 매우 큽니다. 매우 커. 그래서 첫 번째 H 플러스까지는 강산으로서 잘 내놓지만 두 번째 H 플러스가 빠지기 위해서는 조금 어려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얘랑 얘랑 차이가 좀 큰 편에 속하는 산성 물질입니다. 생명과학 시간에 아미노산에 대해서 배울 텐데, 이 아미노산의 꼴이 주로 탄소를 중심으로 해서 뭐 수소, 수소가 있고 여기에 C, O, O, 뭐 H가 있을 거고 카복시기와 이렇게 아민인데 아민에 H 플러스를 하나 더 붙여서 형식전하까지 써주면 여기 플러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이게 글라이신의 어, 모습이죠. 이때 서로 다른 수소의 개수부터 표현해 볼게요. 요거랑 요거랑 요거는 서로 같은 수소, 얘랑 얘도 서로 같은 종류의 수소, 또 하나는 여기 있는 수소. 그러면 빠질 수 있는 수소가 총 세 개, 즉 세 종류가 있는 거죠. 이 세 종류 중에서 가장 먼저 빠지기 쉬운 애가 누구다? 이건 작용기로부터 오는 성질로 기인해, 기인해서 생각해 볼 수 있죠. 우리는 알다시피 이 중에서 가장 먼저 빠지는 애가 카복시기에 있는 수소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카복시기에 있는 수소는 여기 있는 애가 전자를 막 끌어, 끌어갈 테니까 여기 있는 이 수소에 빠지는 것과 관련된 값을 피케이 원 혹은 케이 원, 뭐 P까지 붙일 수도 있고 안 붙일 수도 있고, 얘를 케이 원이라고 한다면 얘가 빠지고 난 다음에는 누가 빠질까라는 거죠. 얘랑 얘 중에 누가 먼저 빠지겠어요? 당연히 얘가 먼저 빠지겠죠. 그래서 얘가 피케이 투가 될 거고, 물론 얘도 빠질 수 있지만 케이 원과 케이 투에 비해서 케이 쓰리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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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값이니까 거의 무시하고 이것과 이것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처럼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수소의 종류는 세 개지만 두 개만 빠지는 것처럼 반응식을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면 수소가 두 개인 어쩌구 산이라고 생각하면 수소가 두 개인 어쩌구 꼴, 산인데 전체적으로 전하가 플러스 일가가 있죠. 이렇게 써볼게요. 즉 지금 이 꼴을 글라이신에 이렇게 생긴 꼴을 에이치 투 에이 플러스 꼴이다 라고 쓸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물에 녹여서 수소 하나를 떼면 H 플러스와 뭐가 남죠? 에이치에이가 남죠. 이때 얘는 중성이어야 전체적으로 전하가 맞는 거죠. 즉 여기 있는 애가 빠지면서 여기에 마이너스가 생기겠죠. 뿔마 중성이 되는 겁니다. 그 꼴이 이건 거죠. 여기에서 이 에이치에이에서 또 한 번 빠지고 나면 H 플러스 그리고 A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때는 여기서 빠진 마이너스가 있을 거고 얘도 빠지고 나면 이 전하가 없어지니까 전체적으로 전하는 이거에 의해서 마이너스 일가가 되겠죠.
요게 이 A 마이너스를 나타내는 게 되겠네요. 이 반응식과 관련된 K값, 평형상수 K값. 근데 산 해리와 관련됐으니까 케이에이라고 하는 거고, 첫 번째 수소이온이 빠질 때와 관련된 거니까 케이에이 원이라고 나타낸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도 역시 그 다음에 여기서 생긴 A에서 수소가 하나 더 빠지는 것과 관련된 평형상수 내 산해리와 관련됐으니까 케이에이 투 이렇게 나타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찾아보면 아미노산에 대해서는 주로 피케이에이 원, 피케이에이 투 이렇게 두 가지를 제공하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서 P를 붙인다는 것은 피케이에이는 마이너스 로그 케이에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러면 이 값에 그냥 로그만 취한 거니까 우리 피케이에이 원, 피케이에이 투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데, 실제 이 아미노산이 글라이신이니까 예시로 값을 찾아봤더니 얘가 이 점 삼사가 되고 얘는 구 점 육공이 된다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피케이 원과 피케이 투가 이 점 삼사, 구 점 육공이 돼서 생물에서는 이것까지도 나오긴 하는데 한번 듣고 어, 정리만 해둬 볼게요. 나중에 가서 다시 배울 테니까. 얘랑 얘가 지금 전하가, 얘는 전하가 플러스 일가 있었고 얘는 전하가 없고 뿔마 영이라서 알고 보면, 그래서 얘는 전하가 없고 얘는 전하가 마이너스 일가를 띠게 되잖아요. 그러면 전하가 없을 때는 어떤 종으로 주로 존재해준다면 화학종 하나, 둘, 세 개 중에 어떤 화학종으로 존재해준다면 이 꼴로 존재만 해준다면 그때 전하를 띠지 않게 되겠죠. 그럼 전하를 띠지 않게 될 때, 그때 즉 피에이치가 전하를 띠지 않을 때, 즉 이때를 등전점이라고 해서 이라고 해서 얘를 피아이라고 하고, 이 피아이는 얘랑 얘를 더해서 나누기 이한 값으로 구합니다. 즉 피아이는 등전점이고, 그러면 얼마가 나오냐면 오 점 구칠. 피아이는 이 글라이신에 대해서 오 점 구칠이 나오겠죠. 두 개 더해서 나누기 이만 하면 되니까. 즉 피아이라고 썼지만 이게 결국 피에이치란 얘기예요. 근데 해석하면 전하를 띠지 않을 때의 피에이치가 오 점 구칠이라고, 글라이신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